어우, 돼지국밥 먹고 싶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기 자고 있는 돼지, 아니 하옐이네요. 예? 제가 하옐 아니냐고요? 자고 있는데 왜 말하냐고요? 그건 조용히 하시고 그냥 보시죠. 예? 알바! 으하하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하옐 마음속 나레이션입니다.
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 같지? 아, 아,
저기, 깜짝아. 어우, 일어났네요. 일어나자마자 폰부터 확인하는 요즘 시대의 정석인 어린이. 이즈미. 어우, 퉁퉁 부은 거 봐. 뭔가를 찾았나 보네요. 아니? 본인의 성격 파악 테스트.
환영합니다.
정글을 탐험하던 당신은 배고프다네요.
배고파.
우연히 정글에 사는 동물을 만났습니다.
찡긋?
당신이 만난 식량이 될 동물은 무엇인가요? 곧 나올 보기 중 한 마리의 동물을 선택해 주셔요.
뭐가 있을까?
데마시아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요즘 동물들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가 봅니다. 여러분, 이 힘든 친구들에게 후원을
호로로로로로로.
열심히 고민하는 하옐.
음, 음,
열심히 고민을 즐기는 그 순간 코끼리를 선택하였습니다.
엄청난 고기.
코끼리를 선택한 당신! 예술 감각이 뛰어나고 눈썰미가 좋아 패션 감각이나 메이크업에 뛰어난 재능을 보입니다. 별로?
마무리.